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 저녁 시간이에요. 어디를 가고 있냐면요, 동양산 쪽에 있는 아주 손칼국수가 맛있는 곳이에요. 제가 전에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샤브샤브를 먹고 손칼국수가 나오고 마지막에 밥을 볶아 먹는데 노란 강황밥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그날 새우만두를 시켰단 말이죠. 진짜 맛있었어요. 오늘 그 새우만두가 여전히 맛있을지 먹어보러 가려고 합니다. 한번 갔었을 때 되게 맛있었던 곳은 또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두 번째 갈 때는 맛있었다는 기대감을 안고 가니까 그 기대가 너무 커서 그런지 어, 좀 처음만큼은 아니다 싶을 때도 있고, 처음보다 어떻게 더 맛있네?
잠시 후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이런 것도 있고, 조금 뭔가 날씨나 컨디션 그런 것들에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항상 한결같이 맛있으면 좋은데 네, 편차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원했던 그때 그 맛이 아니면 실망을 하고 안 가게 되더라고요. 진짜 좋아하는 메뉴고 맛있었다 하면 한 번 더, 아 그때만 그랬겠지 하고 한 번 더 가게 되는데, 이제 근데 한 번 더 갔는데 별로면은 이제 안 가겠죠? 그 맛있는 맛과 깨끗함과
친절함.
어, 친절함, 그 세 가지. 세 가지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가성비를 떠나서 제가 가족과 함께 외식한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올리면 생각보다 더 많이 방문을 하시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시는데, 한 번은 방문할 수 있지만 이제 두 번 가는 거는 맛있어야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갈 곳은 가성비도 좋고 깨끗하고 친절하셨고 음, 맛도 좋았기 때문에 한번 가봤던 데라서 그만큼 맛있어야 되는데 기대감을 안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방금 주차를 하고 내리니까 바로 길 건너편에 보니까 롯데마트가 보입니다. 다이소도 보이고, 이렇게 바로 뒤돌면 오늘의 목적지 구좌리 얼큰이 손칼국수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심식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리에 앉으니까 사장님께서 수저를 이렇게 통에 담아서 직접 가져다 주시네요. 깔끔하고, 그리고 옆에 소스랑 이 빈 그릇도 보시면 아주 반딱반딱합니다. 얼큰이 손칼국수 맛있게 먹는 방법. 여기 보니까 안쪽에는 이렇게 단체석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바로 옆에는 보니까 제면실이 있어서 직접 이렇게 면을 만들고 계시네요. 그 옆에는 이렇게 육수랑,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도 있습니다. 소스는 매크니, 그리고 빨갛게 얼큰이.
하얗게. 포장 주문하시면 일 인분당 새우만두 두 알씩 증정된다고 해요.
요게 바로 제가 말한 새우만두예요. 아, 몇 개지?
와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고 칠천 원. 쫄깃한 새우만두. 어, 뭐 요게 뭐 그렇게 맛있겠나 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바로 먹는 건 아니고
당일 바로 먹는 거 아니고 익혀 드셔야 됩니다. 이거는 자가제면 해주신 거예요. 요것도 전에 삼 인분 시켰는데 진짜 양 많더라고요. 일단 오늘은 이 인분 했어요.
장난 아니다.
김치 항아리에 이렇게 깨끗하게 주시고 빨갛게랑 하얗게를 섞었어요. 그럼 조금 덜 맵게 되거든요. 저번에도 딱 그렇게 섞었는데 살짝 매콤하니 맛있더라고요. 요거는 소고기예요.
일단 이 단지 속에 든 김치를 덜어볼게요. 와, 양념 보이시죠? 맵싸하게 맛있더라고요. 오, 비주얼 좋고요. 그리고 와이프가 좋아하는 새우만두를
벌써 투이.
두 개 넣고
일단 세 개까지 넣을게요. 금방 익는다고. 어? 칼국수. 어, 면도 줄게. 일단 요거부터. 어, 저 소스 만들어야 되는데. 간장, 간장 보세요. 버섯도 많고.
국물이 매운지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엄청 뜨겁다. 오, 사람 많이 들어온다 이제. 줄게.
나도 넣을게.
응, 네가 넣어봐.
너는
한꺼번에 넣게.
오, 과감한 아들의
오,
면 투입.
내 만두 빨리 익어라. 내 만두가 익었을까 한번 볼게. 속은 이런 모양이에요. 이제 다 익었겠지? 음, 아, 맛있어.
저도 이 새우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뜨거워.
면 건져줄게.
와, 만두피가 아주 진짜 제대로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되나? 아주 찰집니다, 만두피가. 그리고 속이 고기로 아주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식감이, 와,
그 여기 칼국수 진짜 맛있어요.
아들이 좋아하는 칼국수가 다 익었답니다.
음,
오, 콜라도 있어.
어, 여기 맛있지, 면.
음.
물 마시고 있잖아.
<laughs>
아니거든.
시켜서 드세요.
콜라는 여기 있는데요.
생각이다.
오, 여기 만두. 여기 확실히 손칼국수라서 요런 면도 있어요.
수제비 같은 면, 수타로 만드신 면인데 뭔가 면도 탱글탱글하면서 힘이 있어 보여요.
어, 어.
맛있다. 아, 뜨겁다. 음, 면이 상당히 맛있어요. 양념이 두 가지 섞어서 그런지 아주 끝내줍니다. 아, 저녁에 김치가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김치는 약간 맵습니다.
맛있고 빨갛게 육수를 가져왔어요.
아들이 살짝 매운지 물을 붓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왜 매워? 친구들. 아, 안 뜨거워요? 아, 이때까지 못 만지고 있었는데.
아, 지금 알았습니다. 와사비 조금, 간장 황금 비율입니다. 새끼 새끼 샤브샤브 고기 콕콕 집어가지고 한입. 오, 제가 만들었지만 비율이 괜찮습니다. 오, 볶음밥은 요렇게 냄비를 가져가신 다음에 준비해서 가져다 주시네요. 오, 오, 완성했습니다. 오, 맛있겠다.
이게 그 만두예요. 음, 음. 이게 엄청 쫄깃하고 뭐 별거 안 들은 것 같지만 되게 맛있어요. 탱글탱글하게 씹히고 아, 너무 맛있어요. 그 새우의 탱글거림이 너무 맛있는 만두예요. 맛있죠? 언제 이렇게 폈니? 오, 전 김치 잘 안 먹는데 음, 딱 신선한 식감과 맛.
오, 밥 색깔도 이쁘고요. 뭔가 많이 들어있는데 맛있어 보이죠? 오, 김. 음, 음, 오빠.
어.
이렇게 김치까지 한 입. 음, 좋습니다.
강황밥이거든요. 이게 미나리가 아주 향긋하게 씹히는 식감도 너무 좋고, 아, 정말 맛있답니다. 음, 음, 맛있어. 육수는 반반도 되거든요. 반반 먹어도 엄청, 음, 덜 맵게 해도 칼칼하지 맛있지. 저희는 딱 덜 맵게 하얀 거랑 빨간 거랑 딱 섞으면 딱 좋아요. 저번에도 그렇게 먹었거든요. 먹고 있는데 생각나는 맛. 만두를 금방 먹었는데 만두가 또 생각나는. 칼국수를 금방 먹었는데 칼국수가 또 생각나는. 맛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금방 먹었는데 다시 시작하고 싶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아카.
메달이 있네.
오, 여기 보니까 메달도 있네요.
아, 네, 주세요.
네, 잘 먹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 이 조명 있잖아, 이게. 밤 되면 아주 이쁩니다.
구좌리 얼큰이 손칼국수 잘 먹고 갑니다. 안녕.
안녕. 저희는 밥 먹고 이 근처에 한 십 분 정도 떨어진 명동 근린공원으로 왔습니다. 오, 시원합니다. 저기 앞에는 팔각정도 있고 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게 놀이터가 있답니다. 다리가 아주 이쁩니다.
음, 좋다.
음,
오늘 날씨가 시원해서 그런가. 음, 저기 데크도 예쁘게 되어 있네. 여기다. 왜 폭포 안 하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오, 신기하고.
여기 폭포야?
어, 여기서 떨어지는데.
아, 여기가 폭포인데 지금 운영은 안 하네요.
음, 이게 색깔이 바뀌네.
음, 오, 보셨죠? 조명 색깔이 바뀝니다. 아주 신난 친구 여기 앞에 뛰어가네요.